이정후는 오월 십삼일 한국 시간 기준 샌프란시스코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신시내티 레즈전이 끝난 뒤 이정후의 부상과 관련해 왼쪽 어깨 탈구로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공식 기자회견에서 밥멜빈 감독은 이정후의 부상 상태에 관한 질문에 좋지 않은 상태다라고 했습니다. 어깨 염좌로 알려졌지만 샌프란시스코 감독은 어깨 탈골로 표현했습니다. 더욱 정확한 부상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정밀 검사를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자회견 이후 샌프란시스코 공식 트위터 소식에 따르면 수술을 받지 않기로 결정한 프로 선수의 경우 경기 복귀 일정은 대략 육 주에서 칠 주 정도입니다. 선수들은 야구 활동을 하는 동안 완전한 기동성, 힘, 그리고 불안정한 느낌이 없음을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수술을 받기로 선택한 선수의 경우 일반적인 복귀 일정은 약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이며 이는 일반적으로 손상된 구조를 복구하는 관절경 절차라고 합니다. 지난 구일 콜로라도 로키스전에서 파울 타구에 발등을 맞아 타박상을 입은 뒤 경기에 나서지 못하다가 드디어 오늘 네 경기 만에 일 번 타자 중견수로 돌아왔다. 이정후는 일 회 초 이 사 만루에서 제이머 칸델라리오의 홈런성 타구를 쫓아갔다. 이때 이정후는 공을 잡으려고 점프했으나 펜스와 충돌한 뒤 쓰러졌다. 타구는 펜스 상단에 맞고 그라운드에 떨어졌고 그 사이 주자 세 명은 모두 홈을 밟았다. 어깨 통증을 호소한 이정후는 곧바로 타일러 피츠제럴드와 교체됐다. 한 타석도 소화하지 못한 이정후의 타율은 영 점 이육이에 그대로 머무르게 되었다. 최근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를 비롯해 주축 선수가 줄줄이 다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으며 앞으로 샌프란시스코의 경기력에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 주목되고 있다. 김하성은 샌디에이고 펫코파크에서 열린 다저스전의 구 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하였다. 사 회 다저스 선발 워커 뷸러의 시속 구십사 점 사 마일 약 백오십이 킬로미터 몸쪽 싱커의 왼쪽 손등을 강타당했다. 손등을 맞은 뒤 고통스러워하며 한동안 트레이너의 응급처치를 받았다. 그리고 김하성은 일단 일루로 걸어나갔다. 그러나 통증이 심한 탓인지 오 회 초 시작과 동시에 타일러 웨이드에게 유격수 자리를 넘기고 교체됐다. 앞서 이 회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던 김하성은 일 타수 무안타 몸에 맞는 공 한 개로 경기를 마쳐 시즌 타율이 영 점 이영구에서 영 점 이영팔로 소폭 내려갔다. 또한 김하성은 오 일 애리조나 경기부터 전날 다저스 전까지 이어온 일곱 경기 연속 출루 행진도 마감했다. 김하성은 다행히 경기 이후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 왼쪽 손목에는 큰 이상이 나오지 않았다고 말했다. 자칫 큰 부상을 당해 장기 결장을 당할 수도 있었지만 일단은 큰 부상을 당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진다.